올림이 없는 세 자리수 곱하기 한 자리수. 예를 들어 231 곱하기 2의 계산을 확인해 볼게요. 세로로 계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231을 수 모형으로 생각해 볼까요? 100모형 2개, 10모형 3개, 1모형 1개. 바로 이렇게 표현된 수를 우리는 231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값에 2를 곱하여라 라고 얘기를 하였잖아요. 이런 경우에는요, 1모형, 10모형, 100모형의 수가 각각 몇 개인지를 확인해 주면 되는데요. 세로로 계산할 때 우선 1모형의 수부터 확인을 해보자고요. 1모형이 한 개씩 두 묶음이니까 1모형은 2개가 되죠. 그럼 이건 1 곱하기 2는 2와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겠네요. 그 다음에 10모형의 수를 생각해봐요. 3개씩 두 묶음이니까 10모형은 6개가 되죠. 그런데 10모형 6개는 60을 나타내잖아요. 이건요, 10모형 3개가 30을 나타내기 때문에 30에 2를 곱하면 60이 됩니다 라는 걸 말해주는 거랍니다. 그 다음에 100모형의 수는 2개씩 두 묶음이니까 100모형이 4개예요. 100모형 4개는 400을 뜻하는데요. 그렇다면 100모형 2개는 실제로 200을 나타내 주는 거니까 200 곱하기 2는 400과 같습니다 라는 걸 의미하겠네요. 자, 이제 우리는 231 곱하기 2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모두 더해 줄 거예요. 그랬더니 2, 6, 4. 답은 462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231 곱하기 2의 계산을 세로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는 1의 자리부터 계산할 겁니다. 1 곱하기 2는 2이므로 1의 자리에 2를 써서 나타냅니다. 그 다음 이제 10의 자리의 곱을 생각해 봅니다. 3 곱하기 2는 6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 10의 자리에 6을 써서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00의 자리의 곱을 생각해 봐요. 2에다 2를 곱하면 그 값은 4입니다. 따라서 100의 자리에 4를 써서 나타낼 수 있어요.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순서로 계산해 주었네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계산하고자 할 때 1의 자리, 10의 자리, 그리고 100의 자리 순서로 계산을 할 것이다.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순서로 계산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자고요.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확인의 문제를 볼게요. 수모형을 보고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렇다면 한 묶음의 수 모형은 얼마를 나타낼까요? 100모형이 2개, 10모형이 1개, 1모형이 3개죠. 그런데 이와 같은 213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놓여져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때 이 수 모형 전체는 얼마를 나타내는 걸까요? 물론 213을 3번 더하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곱셈식으로 표현하여 213 곱하기 3입니다 라고 나타낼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100모형의 수부터 생각해 볼까요? 100모형의 수는 몇 개일까요? 두 개씩 세 묶음이기 때문에 100모형이 6개입니다. 또 10모형의 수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한 개씩 세 묶음이니까 10모형 3개가 되고요. 1모형의 수는 3개씩 세 묶음이니까 9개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100모형 6개는 600을 나타내고요. 10모형 3개는 30을 나타내고 1모형 9개는 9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값을 모두 더하면 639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13 곱하기 3은요. 639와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값이 639가 되는 걸 수 모형을 통해 알 수 있네요. 이번엔 계산해 보세요. 주어진 문제들 한번 계산해 볼까요? 132 곱하기 3을 세로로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순서로 계산을 합니다. 이때 2, 3은 6, 1의 자리의 곱은 1의 자리에, 3, 3은 9, 10의 자리의 곱은 10의 자리에, 1, 3은 3, 100의 자리의 곱은 100의 자리에 써서 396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또 230 곱하기 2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볼게요. 0, 2는 0, 3, 2, 6, 2는 4, 두 수의 곱은 460입니다. 이번엔 122 곱하기 4를 계산하려고 합니다. 세로로 계산해 볼까요? 122에 4를 곱할 겁니다. 2, 4, 8, 2, 4, 8, 1, 4는 4. 따라서 두 수의 곱은 488이 되고 312 곱하기 3도 계산해 볼까요? 312 곱하기 3. 2, 3은 6, 1, 3은 3, 3, 3은 9. 따라서 두 수의 곱은 936으로 답할 수 있어요.